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뭐 입춘 추위가 뭐 올 들어 추위 중에서 가장 추운 것 같네요. 날씨가 굉장히 변덕스럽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끊임없이 계속 공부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해 본 126회 논술에서 타워야더에 사용되는 반송기의 종류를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타워야더에 사용되는 반송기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그러면 이제 답 구성에서 첫 번째 타워야더의 뜻, 개요를 써줘야죠. 타워야더는 집재용 드럼을 이동하기 위해 이동용 바퀴를 가진 기계에 탑재한 구조의 집재기다. 소형 <clears throat> 트랙터에 하나 내지 두 개의 드럼을 장착한 것부터 대형 트럭에 타워를 부착한 것까지 다양하다. 2. 이동식 타워야더. 1. 일반 집재기와 용도가 비슷하나 이동 설치가 쉽게 자체 타워가 부착되어서 임도상에 설치하여 대형의 경우 800m까지 집재를 할 수 있다. 두 번째로 가공 본줄 설치 기능에 가는 길이에 따라서 소, 중, 대형으로 분류가 되는데, 트랙터에 부착하여 소형은 300m까지 상향 집재만 가능한 기종부터 전용 차량에 탑재돼서 800m까지 상하향 집재가 가능한 대형 기종도 있다. 세 번째, 물어본 겁니다. 타워 야더에 사용되는 반송기의 종류, 그래갖고 이제 snubbing식 반송기, 그래갖고 저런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줘야 되겠죠. Snubbing식 반송기의 특징은 한 개의 견인줄로 집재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초크 설치와 제거되는 두 지점에서 반송기 동작이 교체되기 때문에 어떠한 부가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집재기 드럼의 부담은 기능적으로도 적고 소형 경량의 타워 집재기에 적합하다. 이제 이런 것이 키워드입니다. 소형 snubbing식 집재기는 소형 경량의 타워 집재기에 적합하다. snubbing식은. 또 그러면 타워 야더의 반송기는 두 번째 무엇이 있느냐? Slack pulling 반송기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죠. 답안 작성할 때는 저렇게 slack pulling 반송기를 갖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답안을 작성하게 되면 더 유리하겠습니다.
Sloping식 집재기 <clears throat> 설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slack pulling식 라인 그런 집재기는 반송기는 견인용으로 3개의 드럼을 필요로 하고, 조작은 pulling block 방식과 마찬가지로 곤란하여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Slack pulling line이라고 하는 와이어로프를 가진 것이 방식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와이어로프의 조작에 따라 choke hook를 강제 낙하시킬 수 있음, 이런 특징은 써줘야 되겠습니다. 드럼 조작의 생역화를 위해서는 interlock 기구의 정착이 바람직하다. 그러면 타워야더 반송기의 효율성 및 연구 과제, 이렇게 또 아이템을 잡아봤습니다. 1. 300m 정도의 장거리에 조제된 목재의 운반이 용이해야 한다. 두 번째, 벌채된 후 경제적인 문제로 임내 방치된 미이용 간벌재를 효율적으로 수집 운송할 수 있어야 된다. 세 번째, 가선 집재 장비와 가지나 초두부와 같은 부분을 바이오 에너지로 원료로서 활용할 때 필요하다. 네 번째, 접목 수확 시스템에 적합한 집재 장비 개발을 목표로 연구해야 한다. 다섯 번째, 현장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형태의 장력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윈치와 자주식 무선 조정 목재 반송기를 개발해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큰 아이템 다섯 번째로, 그러면 우리나라의 임업기계화의 장애 요인, 이제 이런 타워야더의 반송기의 종류, 그렇게 되면 이게 논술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세 장을 써줘야 되는데, 타워야더의 반송기의 종류 그러면 몇 가지 안 되니까 그저 한 장뿐이 못 씁니다. 그러니까 답안을 풍성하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산림기술사, 무슨 기술사 답안지는 정답이 없어요. 이렇게 채점관이 보고, 아, 이 사람은 키워드를 넣었구나, 아이템을 골고루 다양하게 넣었구나, 아, 이러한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도 보니까 이렇게 다 넣는 겁니다. 다섯 번째, 우리나라의 임업기계화의 장애 요인 뭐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임업기계화에 대한 영세 사유림 소유자가 무관심해져. 땅이 1헥타 미만, 2헥타, 3헥타인데 뭐 거기에 작가목만 다 이제 생육하고 있는데 무슨 임업기계가 뭐가 필요합니까? 신경 안 쓰죠. 영세 사유림 소유자들은. 다 장애 요인입니다. 두 번째, 임도 밀도의 열악으로 기계화 대상지가 적다. 아직까지 국유림은 몰라도 국유림도 적지만 사유림은 더 적잖아요. 임도 밀도가. 임도가 있어서 그래도 장비가 올라가야지 기계화가 되는 거 아닙니까?
세 번째, 경사도가 급한 산지 지형이 많다. 우리나라는 고기스코 산지로서 환태평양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경사가 급한 산이 많기 때문에 임업기계화의 장애요인이 많습니다. 네 번째, 사계절이 뚜렷해서 기상에 의한 무가동 날짜가 많다고 하죠. 눈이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오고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전문 운영 기술자의 수요가 적습니다. 그리고 수입이 단발성으로 끝나죠. 이렇게 기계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매년 연중 돈을 벌 수가 있어야 되는데 비 오는 날 빼고 겨울 빼고 영세 사유림 이런 데 또 안 하고 국유림에서는 수익감 벌 때 또 일시적으로 하고, 그러니까는 전문 운영 기술자가 꾸준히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히 교육도 안 받고 기술도 익히지 않으니까 수요가 적죠. 그게 다 문제라 이겁니다. 여섯 번째, 결론. 그렇다면 임업기계화 일환으로 반송기를 이용한 타워 야도기의 사용 대상지가 점차적으로 증가되어야 하겠다. 두 번째, 국립산림과학원의 산림생산기술연구소 이런 데서 지속적으로 조제, 집제, 운제, 가공장비의 기술 개발이 지속적으로 요구되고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제 그 과거에 근무할 때 경기도 포천이죠. 소홀인가 소홀면인가 그쪽에 국립산림과학원 산림생산기술연구소라는 데가 있습니다. 광릉 그 수목원 조금 지나서 가다 보면 오른쪽에 있죠. 거기서 이제 전국의 지자체 산림과 직원들 또 산림청 국유림관리소 직원들을 이제 많았고 임업기계화 실현 교육도 하고 그럴 때 손태영 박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하고 이제 임업기계화 뭐 함입백 공부도 많이 했고 또 집제 방법, 뭐 아끼야 윈치 뭐 이런 공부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skidder 뭐 이런 것들, 운제하는 그런 기계, 그리고 타워 야더, 뭐 펠러번처 뭐 이런 실습을 많이 했죠. 그때 이제 손 박사님 말씀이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임도 밀도가 열악하고 또 사유림이 면적은 적은 산림 소유자들이 기계와 신경을 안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국유림에서 국유림 지방청별로 관리소에서는 임도에서 특히 뭐 횡성군 삽교리, 홍천관리소, 또 저기 춘천관리소는 홍천군, 춘천시 동면 풍걸리 뭐 이런 데에서 임도에서 임업기계 장비 실현 교육을 많이 합니다. 뭐 함미백도 쓰고 함삼백도 쓰고 북부지방산림청에서 개발한 스마트 집재기도 쓰고 이렇게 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얘기가 뭐냐면은 경사가 급한 데에서 장거리에서 뭐 2입방 정도의 목재를 갖다가 조제한 것을 당김줄로 반송길로 가져올 수가 있느냐 뭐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 많이 연구를 했죠, 그 당시에. 그래서 국유림 영림단 단원들하고 현장 실현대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든 간에 임업기계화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나라가 점점 더 선진국이 되고 또 산림 선진국이 됨에 따라서 임업기계화는 점점 더 이제 늘어나고 그 기술도 발전할 겁니다. 따라서 산림기술사 시험에도 임업기계화에 대해서는 많이 납니다. 지금 방금 본 것처럼 꼭지 5번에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 임업기계화의 장애 요인 이런 거 시험에 많이 납니다. 또 feller buncher, 임업기계, 이런 또 타워야더, skidder, 아키아 윈치 뭐 이런 거 시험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이번에 시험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그 벌떠먹에 가는 시험 문제도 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임업기계화는 산림 분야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임업기술사 시험에도 많이 나옵니다. 우리 이번에 126회에서 바버 체어 나오지 않습니까? 목재가 쪼개져서 이제 의자 모양으로 쪼개지는 걸 바버 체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업기계화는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좀 단단히 좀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업기계 중에서 타워야도의 반송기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